안녕하세요. 항공진로상담 오늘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고등학생이 질문을 주셨는데 그런 메일을 자주 받아요. 그래서 비슷한 메일도 많고 그래서 오늘도 답변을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질문하시기 전에 미리 참고를 좀 하시면 불필요한 시간 낭비 좀 줄이실 수가 있겠죠. 예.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보내주신 메일입니다. 어제 보내주셨어요. 좀 확인을 해보면 5월 23일, 바로 어제죠. 어제 보내주신 메일인데, 현재 고등학교 3학년이시고 <clears throat> 정비사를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 몇 가지를 나눴는데, 아무튼 이제 참 답변에 앞서서 일단 메일을 보시면, 자, 좀 참고 삼아 미리 말씀 좀 드리는 겁니다. 여기 한 칸 띄신 거는 괜찮고, 근데 여기 요 부분, 밑부분 읽기가 참 힘들어요. 그렇죠? 너무 붙어 있어 가지고 또 저도 이제 좀 눈이 그렇게 좋지 않은 나이라 <laughs> 이거 읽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이 확대해서 읽어야 하기 때문에 이 글을 읽는 사람을 좀 생각을 하신다면 <clears throat> 조금 더 띄어쓰기를, 그러니까 줄을 많이, 문단을 혹은 질문 사항을 조금 더 읽기 쉽게 만들어 주시면 더 보기가 좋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메일을 보면 고등학교 3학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 앞에 인사를 좀 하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정비사를 하고 싶다 하면서 하신 질문인데, 먼저 고졸 출신으로 무슨 스펙을 만들어야 될 것이냐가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어른들, 그러니까 제가 쓴 글을 좀 읽어보신 것 같기는 해요. 어른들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른들과 만날 수 있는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많이 그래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읽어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느꼈는데 어떤 방식을 통해서 쌓아가는 것이 좋을까요? 아르바이트를 추천하시는 글을 블로그에서 읽었음에도 현재 상황으로서는 어려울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되느냐, 두 번째 질문이고, 세 번째 질문은 이제 글을 쓴 학생이 여성인 것 같아요. 여학생인데 군대와 같은 집단 생활을 경험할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따라서 대학에 진학을 생각하게 되는데 20대를 맞이함과 동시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약 20대를 맞이함과 동시에 한교원을 갈 거냐, 전문대를 갈 거냐, 어떤 게 나을 거냐, 이런 질문을 세 번째로 하고 계시고, 네 번째는 이건 질문이 아니죠. 질문이 아니고 그냥 고등학교 졸업 후 약 1년의 꿈을 이루는 것에 투자하는 시간의 목표로 꿈을 이루는 것에 투자하는 시간의 목표로 잡아 항교원을 준비하고 있고, 그냥 본인의 다짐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질문은 크게 이제 세 가지고, 이제 졸업한 후에 1년 정도 투자를 해서 이제 항교원에 도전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질문에 제가 오늘 오전에 답변을 드렸습니다. 요게 이제 답변을 드린 메일이고요. 메일 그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제일 많이 제가 강조하는 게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 제가 하는 이야기가 이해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귀도 얇기 때문에 많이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많이 강조하는 게 반드시 제가 쓴 글은 혼자 읽지 말고 부모님과 함께 읽고 상의하시라는 거죠. 부모님이 시간이 안 되신다고 하면 선배나 어른들하고 꼭 읽어보고 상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말을 그냥 있는 그대로 믿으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꼭 어른들하고 상의를 하세요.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보통은 이제 20대 중후반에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clears throat> 고등학생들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우신 부분들도 많고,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이제 사회생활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부모님하고 상의를 하시는 걸 추천을 해서 제가 제일 먼저 그런 이야기를 먼저 드렸습니다. 자, 스펙 질문 하셨었죠. 첫 번째 질문이 그래서 가시적인 스펙이 중요하냐 말씀을 하셨는데 전 중요하지 않다 또 말씀드리고 있고, 가능하면 이제 그러니까 스펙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을 좀 오해하시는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필요하게 스펙을 쌓기 위한 진학은 의미가 없고, 만약에 조건이 된다면 가까운 대학, 제가 가까운 대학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 굳이 무리해서 멀리 있는 대학을 또 많은 비용을 들여서 다닐 이유는 없습니다. 어느 대학을 나와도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어느 대학을 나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스스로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대학에 무리하게 의존하지 마시라는 뜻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있는 대학이면 괜찮다, 어디라도 가셔서 공부도 공부지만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성장하는 훈련에 좀 투자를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지원을 하시든 안 하시든, 항공정비사가 되든 안 되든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공부들이 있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거 이상으로 하셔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 맹목적인 스펙을 키우기 위한 투자는 시간과 돈을 버리는 일이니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른들하고 경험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하셨었죠. 아르바이트 제가 추천을 합니다. 그것도 물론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느냐 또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맹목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아르바이트는 절대 하지 마시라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죠. 그래서 고등학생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해보시고 안 된다면 어른들과의 경험은 어디서 해보실 수 있냐면 친척 어른들도 있어요. 부모님도 있고 친척 어른들, 보통은 어렵다고 생각해서 잘 가깝게 지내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오히려 더 가깝게 다가가야죠. 그래서 조카다 이러면 반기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찾아가서 개인적으로 만나고 이런저런 사회적인 경험들, 그간에 그분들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이런 경험들을 충분히 좀 들어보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그것도 좋고, 더 좋은 건 여기 말씀드렸죠. 이웃, 옆집, 윗집, 이웃 어른들 있죠. 그분들하고 대화를 좀 나눠보시는 시간 좀 많이 만들어 보시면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취업, 개인적인 성장 이걸 떠나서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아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질문이 이제 진로였었죠. 이제 어떻게 갈 것이냐, 이제 졸업을 한 다음에 어떻게 갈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었고, 뭐였죠? 한기원을 갈 것이냐 아니면 대학을 진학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요 1번에서 답변 드렸던 거랑 뭐 비슷합니다. 저도 조건이 허락을 한다면 이라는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뭐 개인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 학생이 어떤 상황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현을 못 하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갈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굳이 대학을 마다할 이유는 없습니다. 뭐 한기원을 지원을 하든 뭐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시던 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가세요. 무리하게 하지 마시라는 뜻이지, 조건이 되면 가야죠. 안 갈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가시고, 가능하면 비용 혹은 뭐 지역, 물리적 뭐 어떤 상황 다 고려해서 부담이 없는 대학을 선택해서 공대 계열을 성공하신 분도 좋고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성장을 하기 위한 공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되, 다만 학교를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스스로 찾아가는 공부를 하셔요. 너무 맹목적으로 학교를 신뢰하다 보니까 하라는 것만 하는 습성을 갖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내가 필요한 공부를 찾아서 자신한테 필요한 공부를 해야 되지, 넌 이게 필요해 라고 이제 정형화되어 있는 이런 공부도 물론 뭐 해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공부가 있다. 나 자신한테 필요한 공부, 스스로 내가 무엇이 부족하구나, 그 부분을 채워가는 공부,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여기도 말씀드리지만 가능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 해보시고, 이분이 여학생이잖아요. 대학 진학이 어려운 경우라면 군대를 포함해서, 군대도 좋은 직장입니다. 직업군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군대를 포함해서 취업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뭐 최종 목적지가 어디가 됐건, 그게 굉장히 난도가 높은 어떤 직장이라면 어디든 들어가서 사회적 경험을 해보고 배우는 과정, 역시 여기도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들어가지는 마시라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한기원에서 원하는 조건이 고졸이기는 하지만 뭐 이를 필요로 하는 학벌이, 불필요한 학벌이 필요하지 않다는 뜻이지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모든 것이 충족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게 좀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뭐 학력은 충분하다라는 뜻이지 그 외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또 다른 공부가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대학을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고등학교만 갓 졸업한 청년이 한기원에 들어가기에는 어렵겠죠.
충분히 어떤 훈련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하고 성장을 하느냐에 따라 원하는 일을 하실 수도 있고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메일 많이 받아봤는데 인턴 정비사, 대한항공 인턴 발표가 났었죠. 근데 합격한 청년들, 불합격한 청년들 많이 연락을 제가 받아요. 근데 합격을 해놓고도 그 다음 또 떨어질 걸 고민을 해서 여러 가지 불안한 심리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뭐가 중요한지 아직 판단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학력, 그다음에 스스로 지금 그 어린 청년들이 생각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고, 겸손한 자세로 솔직하게 준비하시면 그 부분을 보고 아마 판단을 하실 것 같아요. 어렵고 까다로운 조직에 적응하기 위한 훈련을 충분히 하지 못한다면 학연을 준비하는 시간이 낭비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라며, 많이 아는 사람보다는 많이 경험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제가 이 메일에 답장을 마쳤습니다. 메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내용으로는 이게 한계죠. 아직 이 학생의 상황, 조건, 아는 게 제가 전혀 없으니까 질문에 대한 일반적인 답변밖에 드릴 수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메일을 좀 제가 많이 받는데 저도 시간이 없어요. 바쁘고. 그래서 가능하면 다 답장을 드리기는 합니다만 제 시간을 조금 좀 줄여주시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좀 드리면, 메일은 핵심 내용만 쓰시고, 여기 요거 있죠. 예를 들면 여기 이력서, 자소서 이게 따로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이것 따로 이것 따로 또 열어서 또 따로 봐야 되고 또 이런 시간이 또 불필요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하나의 파일로 보내주시면 저도 시간을 좀 절약할 수가 있겠죠. 예, 부탁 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영상으로 뵙겠습니다.